남자가 혼자서 욕구를 해소하는 방법은 이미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영상을 보고 하는 것부터 사진과 글을 보고 하기도 하며 심지어는 상상으로도 해결이 가능하죠. 반면 여자들의 자기 위로에 대한 정보는 많이 없습니다. 여자는 어떤 것을 보고 무엇을 생각하며 또 일주일에 몇 번이나 어떻게 해결을 할까요? 그래서 오늘은 여자들이 자기 위로를 얼마나 많이 하는지 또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아직 모르고 계셨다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중년사랑 발전소입니다. 남자는 혼자서 자신을 위로하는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로 하는 영상을 보고 손으로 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자신이 좋아하는 여자의 사진을 보고 하기도 하며 자극적인 글을 보면서 하기도 합니다. 기구를 사용하기도 하고요. 심지어는 아무런 미디어가 없어도 눈을 감고 상상만으로도 해결이 가능합니다. 반면 여자는 하기는 하는 것이며 한다면 어떤 것을 보고 누굴 생각하며 또 일주일에 몇 번이나 어떻게 해결하는지 남자들이라면 한 번쯤 궁금해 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여자들은 자신들이 하는 자기 위로 행위를 부끄러워하고 숨기려고 합니다. 친한 사이에도 이런 말은 하지 않죠. 그렇다 보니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이와 관련해 터놓고 얘기하는 여성이 있다면 이상한 사람 취급을 받을 거예요. 오늘은 여자가 자신을 위로할 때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해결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얼마나 자주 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글로벌 섹스토이 브랜드 우머나이저에서 열두 개국 성인 육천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남녀 간 자기위로 횟수 격차에 대한 설문조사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한국 여성과 남성 간 자기위로 횟수 격차가 전 세계적으로 가장 적다는 설문조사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이 결과는 여성이 많이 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한국 남성이 다른 나라에 비해 적게 해서 그렇다고 해요. 다른 국가 남성의 일주일 자기위로 횟수는 한 주당 사 점 사 회였는데 한국 남성의 경우 주마다 자기위로 횟수가 이 점 삼 회로 평균 횟수보다 절반가량 낮았다고 합니다. 다른 나라는 올바른 성교육과 성에 대한 인식이 개방적인 반면에 한국은 아시아권에 속해 성에 대해 폐쇄적이고 또 한국 사람들은 바쁘고 일에 치여 사는 경우가 많다 보니 그런 것 같습니다. 반대로 한국 여성의 경우 주당 평균 자기 위로 횟수는 육 점 칠 일에 한 번이었으며 열두 개국 평균 칠 점 사 일보다 높았다고 합니다. 남자들은 결혼 유무와 상관없이 자기 위로는 그냥 해야 하는 하루의 마침표 같은 것이죠. 그럼 여자들은 남자들처럼 성욕을 느낄 때 어떻게 해결할까요? 여자들도 남자들처럼 욕구가 강해서 동영상을 시청하고 자신이 좋아하는 연예인 등의 사진이나 글을 보며 혹은 상상으로 자기 위로를 할까요? 삼십 대부터는 여자의 성욕이 더 강하다고 하는데 말이죠. 이를 궁금해한 케이스 웨스턴 리저브 대학 심리학과 로이 바우마이스터 교수도 이 질문에 대한 답이 궁금해 논문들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현재까지 모든 논문, 특히 남녀의 욕구 차이를 다룬 모든 논문을 정리를 했습니다. 첫 번째 연구에서는 성적 욕구를 얼마나 자주 느끼냐는 질문에 무의식적으로 일주일에 서너 번 이상 욕구를 느낀다고 남성은 구십이 퍼센트, 여성은 오십이 퍼센트가 답했다고 합니다. 남성이 압도적으로 높지만 여성도 상당히 욕구가 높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남자와 여자의 잠자리 생각의 빈도 차이가 있을까요? 욕구가 높으면 당연히 잠자리에 대해서 더 다양하고 많은 생각을 하겠죠. 이와 관련된 연구에 따르면 매일 잠자리 생각을 한다라는 항목에 남자는 오십 퍼센트, 여자는 이십 퍼센트가 긍정적으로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즉, 무의식적으로 남자나 여자나 성적 욕구를 느끼는 것이죠. 또 다른 연구에서는 일일 평균 성적 충동 횟수가 남자는 오 회 정도, 여자는 이 회 정도로 남자가 더 많긴 하지만 여자도 성적 충동을 꽤 많이 느끼고 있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여자들은 이와 같은 욕구를 느낄 때 어떻게 해결을 할까요? 욕구가 생길 때마다 남자와 잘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 여자들은 욕구가 생길 때 어떻게 해결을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샤워기 수압을 이용해서 한다. 샤워를 하다가 그곳에 샤워 호스를 대고 수압을 강하게 만든 뒤 몇 분간 대고 있으면 절정을 느끼는 여성도 있다고 합니다. 혹시 샤워 시간이 오래 걸리는 여성이 있다면 한 번쯤 의심해 볼 만하겠죠? 두 번째, 손으로 해결한다. 가장 오래되고 자연스러운 유구한 역사를 가진 방법입니다. 손만 깨끗하게 유지한다면 번거로운 것도 없고 바로 할 수 있으니 간편합니다. 이는 약 삼분의 일의 여성들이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세 번째, 여성을 위한 동영상을 본다. 여성용 영상 시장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남성 소비자보다 충성도가 높다는 메리트도 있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커지고 있죠. 여성의 기분을 잘 알아주는 친여성적인 스토리와 촬영기법, 그리고 멋진 남자 배우들의 달콤한 속삭임. 아무래도 남성 위주의 하드함을 받아들이기 힘든 여성들도 많기 때문에 이와 같은 여성을 위한 영상도 꽤 선호되고 있다고 합니다. 약 사분의 일의 여성들이 선택했습니다. 네 번째, 남성을 위한 동영상을 본다. 남성을 위한 영상을 보는 여성도 꽤 높은 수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여성 전용 영상 시장이 커지고 있다 한들 아직 남성용 시장에 비하면 작기 때문에 다양한 남성용 영상에서 기분이나 취향에 따라 작품을 골라볼 수 있다는 점 때문에 남성용 영상을 본다고 합니다. 특히 격렬하게 하고 싶은 생각이 들 때는 이쪽을 더 선호한다는 대답도 있었습니다. 약 오분의 일이 안 되는 여성이 선택했습니다. 다섯 번째, 야릇한 기분이 되는 만화를 읽는다. 약 오분의 일 여성이 선택한 항목으로 현실적인 것은 받아들이기 힘들어하는 여성들이 선택하고 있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좋아하는 이상형이 있는 그림체를 선택할 수 있고 영상과는 다르게 텍스트를 읽어가는 재미가 있기 때문에 꽤 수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기구를 사용한다. 약 십분의 일의 여성들이 선택한 항목으로 여자의 자기 위로를 떠올릴 때 오이나 바나나 혹은 다른 기구 등을 떠올리시는 분이 많은데 생각보다 많은 이들이 기구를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이질감이 느껴져 거부감이 있는 것은 당연하고 관리와 소음 또한 신경 쓰이죠. 그래도 여유가 있다면 이쪽이 만족도가 더 높다는 대답을 했습니다. 요즘에는 일 인 가구의 증가와 성인을 위한 무인용품점도 많기 때문에 앞으로 기구를 사용하는 여성이 점차 더 많아질 것으로 예상되네요. 이 외의 대답으로는 남성 취향의 이미지를 본다, 여성 취향의 이미지를 본다, 야릇한 기분이 되는 소설을 읽는다, 참는다 등등의 선택지가 있었습니다. 어떤가요? 남성과 비슷하면서도 조금씩 다른 점이 흥미롭지 않나요? 여성도 남성만큼은 아니지만 꽤 자주 성욕을 느끼며 이와 같이 다양한 방법으로 생각보다 자주 풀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여성의 자기위로는 뇌에 흐르는 다양한 신경화학물질을 생산해 건강에 좋습니다. 즐거움과 만족감을 주는 세로토닌과 도파민이 분비돼 우울증 예방이 되고 스트레스가 풀립니다. 한국 우울증은 오이시디 국가 중 일 위인 삼십육 점 팔 퍼센트로 코로나 이후로 우울증과 불안 증상이 더 심해졌다고 합니다. 한국 국민의 무려 열 명 중 네 명이 우울증 또는 우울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예방 주사를 맞는 것처럼 자기 위로도 우울증 예방 명분으로 삼기에 충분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엔도르핀과 옥시토신도 분비되어 친밀감과 애정의 감정 또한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물질들은 고통에 대한 지각을 낮추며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기분을 전환시켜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살면서 스트레스를 받을 일이 많은데 스트레스를 혼자 풀 수 있는 좋은 방법이죠. 프로락틴이라는 수면과 연관된 호르몬의 분비를 도와 숙면을 취할 수도 있고요. 불면증은 성인 전체의 약 십에서 십오 퍼센트의 유병률을 가지는 가장 흔한 수면장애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의하면 한 해 불면증으로 병원 진료를 받는 사람이 육십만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천십오 년엔 오십일만 명에서 불면증 진료를 받는 사람의 숫자는 점점 늘어나고 있죠. 육십오 세 이상 노년의 경우 사십 퍼센트가 수면 문제를 호소하며 노년으로 갈수록 젊은 사람보다 더 자주 발생하며 젊은 불면증 환자도 늘어나는 추세라고 합니다. 불면증 예방과 치료에도 도움이 되고 긍정적인 호르몬이 뿜어져 나오는 자기 위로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자기 위로를 통해 오선생을 못 만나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아직 부끄럽고 창피하다는 감정과 자신의 몸에 대한 반응이 낯설고 익숙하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여자들이 어떻게 얼마나 자주 욕구를 해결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남성들과 비슷하면서도 조금씩 다르고 생각보다 많은 여성들이 욕구를 느끼고 다양한 방법들로 이미 해결하고 있었죠. 중년사랑 발전소는 여러분의 건강한 성생활을 응원합니다.